뿌뿌뿌. 택이 뭐 이래? 전공 십 초. 어, 야. 왜 그게 써져? 상관없지 뭐. 분노. 타격 지우고. 포션 나온 건 좋은데? 강화. 분노 강화. 엘리트.
포로리야.
베리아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포로리아 고마워요. 하나 세웠고. 이쪽 때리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덱이 분노로 많아지는 거 얘네, 얘네 상대로 좋죠. 그리고 전공 같은 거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고. 악마 두 개 걸면 턴당 힘이 육 이상 상승돼갖고 좋, 좋다고요? 그러면 꼭 게임하실 때 악마 두 개씩 집으세요. 아시겠죠? 꼭 두 개씩 집으세요. 한 개 말고 두 개씩. 꼭 두 개씩 집으세요. 꼭. 에라 모르겠다. 분노 되긴 하자. 준비된 가방. 아, 이건 근데 집었는데 그렇게 좋은 카드가 안 나왔는데?
아깝다. 기각이었는데. 우와. 이도류. 물음표. 양심이란 게 없어 얘는 보니까. 왼쪽부터 물약 쓸까? 이도류. 어퍼컷. 물음표. 아, 갑분싸. 때리고 물약 하나라 더 줄여두는 게, 게 중요해요. 얘네 상대가 많을 때는. 아! 악! 체력 다는 것 좀 봐라 씨. 잡았고. 드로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덱은. 엘리트 넘어갑시다. 악마 그 자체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악마가 맞는 것 같아요. 저를 자꾸 사지로 끌고 몰아가는 거 보니까 악마 같아. 혹시 영코가 많으면 게임이 좀 편해져. 근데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영코 카드가 많으니까 그냥 다 때려잡아. 뾰. 부작 좋네요. 포식도. 이번 덱이 좀 파워가 좀 센데 많이? 재물까지? 짤랑. 살 거 없죠. 골 다 써. 태학지요. 짤랑 짤랑. 오, 너무 좋아. 덱이 너무 좋아. 전공 강화 강타 전공 분노 타격. 하나 먹어야겠다 꼭.
어퍼컷? 이도류 안 쓰겠습니다. 그냥 어퍼컷은 늘리는 게 별론 것 같은데? 분노 쓰고 돌릴게요. 분노 나오라고. 오케이. 좀 아쉬운 거는 조금 아쉬운 거는 너무 적게 나왔다. 삐. 코스트에 쓸 수 있는 카드들 좀 이 코스트도 많이 넣어놨는데 좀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나와주고. 완마가 안 되더라도 뭐 언제나 완막 신경 썼나 내가. 먹어주고. 아! 수비 왜 안 썼지? 안 쓸 수도 있지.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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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덱이다. 또 악마 또 고르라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빠르게 지옥불을 골라서 도망가자. <laughs> 검은별. 분노로 덱불로 탈모 넣는데, 그쵸, 맞죠? 그 덱이죠. 바로 그 덱입니다. 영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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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코. 킹마를 왜 제끼냐고요? 사실 킹마 넣어도 돼. 왜냐면 이 덱은 영코가 많기 때문에 킹마랑 섞어서 쓸 게 카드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킹마를 집었어야 되는데 그냥 집기가 싫었어요. 님들이 하라 그럴 것 같아서 싫었어. 두두두두. 패스. 타격 카드 지우고 흡혈 필요 없죠. 제거, 타격. 맞아요. 원래는 이런 분노 덱은 낡은 동조 너무 좋네요. 검은별은 뭐 유물 두 개, 낡은 동조 삼백 골드, 저주 막는 거 다 좋은데? 정신공격, 죽어, 재물, 어퍼컷, 분노, 타격, 무적. 하, 집에 가니? 도망갈 것 같더라 너. 도망가기 내가 나쁘진 않겠지만. 근데, 아, 포메를 가져가야 돼. 왜냐면 이, 이 덱은 영코가 많기 때문에. 킹은별을 들고 엘리트를 안 간다고? 당연하죠. 덱이 덜 준비되는데 어딜 엘리트를 가고 앉아있어. 덱을 더 준비시키고 그 다음에 엘리트를 가야죠.
물음표에서 전투. 버컷, 정공, 재물. 아, 오방이라도 더 해놓자. 더 먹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아, 갑분싸잖아. 수비. 육십 딜이지. 딜이 애매모호하게 모자르네. 이러면 죽지 않나? 음... 이도를 강화. 위에서 만나면 개문도삼이라고요? 이 게임은 시드가 다 정해져 있다는 게 이미 알려졌어요, 여러분. 노래하는 그릇 너무 좋죠. 체력 차는 거. 카드 보상 얻는 대신에 최대 체력 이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뿌뿌뿌. 아, 이거 안 썼네. 실수했다. 원래 죽는 거였는데. 상관없지. 드드드드드드드드드. 흘려보내기 한 장 정도. 다다다다. 위풍당당. 사고. 격돌도 한 장 살까? 상점 먼저 들러야죠. 엘리트는 아, 뭔가 갖춰진 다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분들이 또 모르시네. 팍팍 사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 무슨 생각을 해. 고민할 필요 없지. 아이고, 책이네. 야! 네크로노미코 너무 좋고 저주도 받고. 근데 이, 이 덱은 네크로노미 그렇게 좋진 않은데 뭐, 그래 두 번 쏘는 게 있으니까 좋지. 가자! 딴 따라단딴. 어퍼컷. 어, 전공부터 쓰고 타격 쓰고 팍팍! 위풍당당. 흘려보내기 먼저 쓰고. 아, 갑분싸.
복사해놔. 와, 미쳤다 진짜. 갑분싸 돌았네. 저기서 저게 나오네. 딴 거. 와, 이도류 킹풍 할 거 차라리 진짜. 킬각이었. 하, 근데 이도류 킹풍보단 킬각이 더 쉽게 나오니까. 원래 먼저 그 생각해보면은 흘려보는 게 먼저 썼어야 돼. 그럼 그게 미스야, 딴 것보다. 덕분에 먹었다. 그러면 됐지. 보식 한 장 다시 또 행구 좋죠. 강화하고 펜촉하고 마나도 얻고 힐 한번 누르고. 어? 웬일이야? 여기 첫 턴에 딜이 많이 들어간다고? 의외인데? 제발 흘려보내기. 이러면 다 써야지. 그냥 써갖고 터트려야지. 지역부를 쓸 게 아니라. 무적 못 뺏어갔지? 무적. 어? 여기 쳤어야 되는구나. 실수할 수도 있지. 아, 나 저거 킹풍 까먹는다. 아, 근데 킹풍 데미지 미쳤네. 다 집어넣어. <laughs> 몰라 나도. 그냥 집어넣어. 아, 모르겠다 나도. 아, 전공 데미지 좀 봐라. 아, 모르겠다. 대충 때려. 뭐 고민을 해. 뭐 고민하면 쉽, 빨리 깨나? 뭐 고민하면 달라지나? 와, 미쳤다 데미지 진짜. 아스트롤라베? 태양계 모형 별론 것 같고. 아스트롤라베. 타격, 수비, 수비. 뭐야 이 잡덱은. 이제 와서 방어를 올리라고? 아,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태우라는 거구나. 이렇게. 최저체력 이.
둔둔두루둔. 어퍼를 어디다 쓸까? 생각해보니까 어퍼하고 드롭킥부터 썼어야 되는데 실수할 수도 있지. 하하. 태워. 드롭킥 드롭킥 버리가 드드드드드 단단단단 단단단단 아, 바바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다 드드드드 왜 반짝이지 않지? 네크로미코. 드드 드드드드드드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드드드드드드 드드드드드드 맡겨 맡겨. 정신을 정신을 공중에 날려버려. 날려보내. 그냥 필요 없어. 중요하지 않아. 그렇게 다 중요한 사실까지는 아니야. 그냥 중요하지 않아요. 드드드드드드 빠빠빠빠 빰빰빰빰 뜬. 아 모르겠다. 일단 돌려. 아!
아, 이거 되게 굴러가려나 이래서? 어포 같은 거라도 들어야 되나? 파열은 아, 쓸 수가 없네. 물음표, 추락, 하, 폼멜. 이건 재련 하나 더 땡기자. 위풍당당. 이도리하고 위풍당당을 어떻게 해봐야겠는데 이거는 덱이 아, 답이 좀 없는데 되게? 모르겠다 나도. 되게 답이 너무 없는데 일단? <laughs> 모르겠는데. 아, 너무 약한데 이건? 봐 일단. 아, 이것도 쓰자. 든 분노 분노 전공. 이거 이거 덱 답 있나요 여러분? 이거 할 수 있나요 이거? 아, 딜 모자라네 이러니까? 이러면 되나? 아, 터지면 죽는구나. 몸풀기 한 장 정도? 아이스크림. 어? 갑자기 되게 답이 생겼어. 갑자기 되게 답이 생겼어요 여러분. 갑자기 되게 답이 생겼어.
갑자기 되게 진짜 답이 생겼어요. 아, 먹자. 삼 분표 내로 뭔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아 근데 덱이? 아, 선천인데 이거. 부적이 막아주니까. 아, 상점 여기 있어. 아, 이런 거 좋은데. 이거 하! 이 돌이 하나. 그냥 알뜰하게 다 쓰긴 했네요. 이거 악마가 집어왔어야 된다 근데 씨. 딴 게 아니라 악마를 집어왔어야 된다 지금 보니까. 아, 일단 쓰고요. 오른쪽에부터 잡죠 차라리. 아이고, 방어도 다 올려놓고 얘한테 쓰지 말자. 지금 한쪽이니까. 재물. 잠깐만, 일억 얼마 나오지? 아, 이게? 아니 이 게임 이렇게 될 수 있나 이게? 아니 이 게임 이렇게 있을 수가 있나? 아, 왼쪽 거부터 쳤으면 도넛 먹방 됐겠네. 야, 아니 뭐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어. <laughs> 그 재물재물 돌리더니 소용돌이 비비비비. <laughs> 꼭.
여러분 고민하지 맙시다. 고민은 사치입니다. 승천 십오, 이십사 분이면 깨요. <laughs> 아니 내가 왜 삼십 분 동안 막 고민 고민 하면서 음, 음, 막 이러면서 깼는데 지금 이십사 분 오십오 초 만에 깼어. 승천 십오를. <laughs> 새 이벤트가 하나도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네요. 그건. 그건 좀 아쉽긴 하다. 덱 열심히 한 덱, 덱, 이 덱은 영코 덱입니다. 분노 두 장 넣더니 막 위풍당당 넣고 막 그러더니 막 <laughs> 재물재물 소들. 아유, 그런 게임이지 뭐.